자, 이번에는 뭐 해볼 거냐면 이제 팝업 창을 하나 더 만들어 볼 겁니다. 음, 근데 이제 팝업 창을 하나 더 만들기 전에 여기 보면 디자인이 조금 날카롭죠? 어, 요거 좀 이렇게 바꿀게요. <clears throat> 얘는 한 팔십 픽셀, 칠십 픽셀로 좀 줄이고, 왜냐면 어차피 X 버튼이라는 건 애초에 엄청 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, 음, 자, 여기도 마찬가지죠. 지금 현재 제가 이십 픽셀로 만들었는데 십 픽셀로 어, 좀 줄여보겠습니다. 한 십오 픽셀. 음, 요렇게. 음. 자, 이 정도로만 부-, 어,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살짝 뭔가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한데 그냥 이제, 어, 이렇게 쓸게요. 사십오 퍼센트 하면 어떻게 되려나? 음, 좀 빗나가네요. 음, 그냥 사십 퍼센트라고 그냥 둘게요. 됐어요. 자, 그러면 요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얘네들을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저는 border radius를 좀 줄게요. 아니다, border radius는 안 줘도 되겠다. 어, 어차피 그냥 사각형으로 만들 거니까 그냥 이대로만 둘게요. 됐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됐고, 그 다음에 팝업 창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개를 만들어야 된다고 하면 여기다가 팝업 이 열기라고 따로 써줘야죠. 그 다음 클래스 이름도 비티엔 이라고 써줄 거고, 저는 요거를 secondary로 쓸게요. 자, 그러면 팝업 이 열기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근데 현재 얘를 클릭한다 해가지고 이제 팝업이 열리는 건 아니겠죠. 음. 그 다음에 팝업 창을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? 요거를 하나 더 만들어주면 되는데, 자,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또 디자인을 해줘야겠죠. 그쵸? 어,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도 얘, 이 기본 디자인 위에 요것만 좀 수정하는 그런 구조로 바꾼다라고 하면 어떻게 한다? 팝업 일이라고만 추가를 해줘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팝업 이다 라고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어차피 우리가 팝업이라는 클래스 위에다가 디자인을 설, 설계를 잘 해놨기 때문에 어떻다? 어, 디자인이 바뀌지가 않는 거죠. 굳이. 음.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팝업 일이라는 걸 조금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음, lorem이라고 하나만 써줄게요. 그러면, 어, lorem이 어, 나올 텐데, 음, 컬러 white, text black이라고 쓸게요. 음, 음, 가려지네요. 뭔가 지금 제대로 안 나오고 있죠?
자, 닫기 버튼, 그 다음에 팝업 body 삼백이라 쓰고 lorem이라 써볼게요. 음, 지금 나오긴 하는데 이제 살짝 뭔가 이상하게 나오죠, 얘네들이. 팝업 body opacity, 음, Z index가 필요가 없는데. 자, 문제를 좀 살펴볼게요. 팝업 컨텐츠, 팝업 head, 음, 팝업 head하고 팝업 body가 있고, 음, Z index, 팝업 body를 조금 봐볼게요. 이게 안 나오면 안 되겠죠? 음, 닫았을 때, 그쵸. 지금 이거, 이것도 했는데도 안 나온다는 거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팝업 일. 제가 뭘 지금 잘못 걸어둔 것 같은데. 아, 얘 때문, 어, 얘는 아닌데? 얘, 얘는 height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고. 음, 그쵸. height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. Top, left, auto, btn close도 문제가 아니죠. 자, 이 녀석이 왜 그럴까요? 한번 봅시다. Red 칠해줬고, Z index 문제인지 한번 볼게요. 음. 이건 좀 문제가 있네요. 이거는 제가 어, 좀 알아볼게요. 음, 지금 팝업 body에 lorem이라고 칠했는데 안 나오죠? 어, 이건 조금 어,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. 코드가 꼬였던지 아니면 이제 지금 제가 잘못 작성했던지 어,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이제 뭐 다음 시간에 해결하기로 하고, 일단은 팝업 창을 두 개로 늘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, 그러면 그거에 맞는 팝업 창을 하나 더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. 자, 자바스크립트 버전은 그냥 이제 지울게요. 요거는 이제 아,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, 되겠습니다. 음. 제이쿼리를 한번 해볼 건데, 얘도 마찬가지로 그냥 팝업 init이라고만 이렇게 쓸게요. 음. 자, 그러면 지금 팝업 창이 추가가 됐다라고 말씀드렸죠. 어, 팝업 일, 그 다음에 팝업 이. 그러면 얘는 얘하고 연결되어 있는 팝업 일이 지금 열려있는 상황인 거고, 그러면 팝업 일 init이라고 제가 이렇게 바꿀게요. 음, 코드를.
그 다음에 그러면 당연히 뭐 해야겠어요? 팝업 이 init이라고 따로 적어줘야죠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버튼 이를 클릭했을 때 해야 되는 거고, 어 그러면 이제 팝업 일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팝업 이 여기에 누르면 어 뭐예요? 팝업 이 열기 누르면 이제 팝업 창이 나오는데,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지금 이, 이 팝업 일과 연결되어 있는 팝업, 팝업 일과 연결되어 있는 녀석이 나와버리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팝업이 두 개 다 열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얘는 뭐예요? 얘만의 팝업이 열려야 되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죠. 얘만의 팝업이 열려야 되니까 여기다가 팝업 일이라고 적어줘야죠. 그죠? 닫기 할 때도 팝업 일을 닫기 해야 되고, 얘도 마찬가지로 팝업 이가 열리고 팝업 이가 열리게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. 음. 자, 그러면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지금 이제 팝업 일 열기 누르면 이렇게 나올 테고, 어, 팝업 이 열기 누르면 어, 얘 나오겠죠. 자, 이거를 조금 헷갈리니까 색상을 조금 바꿔볼게요. 여기다가 컨텐츠에다가 bg blue 삼백이라고만 일단 써볼게요. 느낌표 써주고, 자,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좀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얘가 팝업 이다 라고 조금 알려주기 위해서 어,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. 자, 근데 지금 보면 이제 팝업 btn close라는 거는 얘하고 얘란 말이에요. 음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btn close는 팝업 일도 가지고 있고 팝업 이도 동시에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 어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쓴다에 큰 문제가 없지만 나중에 팝업이라는 게 동시에 열려 있는 상황이 있단 말이에요. 음. 근데 팝업 창이 동시에 열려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얘를 딱 누르는 순간 어떻게 돼버리는 거예요? 팝업이 둘 다 닫혀버립니다. 팝업이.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정확하게 누구에 있는 btn close인지를 정확하게 해줘야 돼요. 마찬가지예요. 얘도 btn 팝업 이에 있는 후손이 btn close다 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를 열었을 때 얘로는 이제 팝업 일을 조종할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로는 팝업 이를 조종할 수 있는 어, 그런 코드를 구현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팝업 body가 안 열리는데 이 부분은 제가 어, 빨리 해결해서 다음 시간에 어, 전체적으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팝업 창을 두 개를 어, 이용해서 해봤는데 어, 다음 시간에 이걸 하나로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어, 배워볼 겁니다. 자, 이렇게 어, 팝업 창을 두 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.